주식의 경우는 증여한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취소를 하시면은 처음부터 증여가 없었던 것으로 취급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증여세 신고 기한은 증여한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딱 삼 개월입니다. 이 삼 개월의 신고 기한 안에 반드시 취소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. 신고 기한이 지나는 순간 증여세는 확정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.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이라는 이 타임라인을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.
세무사님, 조심할 부분이 있나요?
네, 있습니다. 상장 주식이나 등록 주식의 경우는 증여가액이 해당 일 종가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. 해당 증여 시점을 기준일로 해서 전 이 개월 후 이 개월 무려 사 개월의 평균 종가로 결정이 됩니다. 오늘의 종가가 저점이다 하고 판단을 하셨더라도 향후 증여 이후 이 개월간의 평균 종가가 올라버리면은 증여가액이 생각보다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점 증여를 고민하실 때는 단순히 해당일, 증여일의 종가만 보실 것이 아니라 향후 증여일 이후 이 개월간의 미래 주가 흐름을 충분히 예측을 해서 진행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.